안녕하세요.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 저는 영진전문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심혜성입니다. 높은 입시 경쟁률을 뚫고 우리 대학에 입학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입학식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영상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선배들은 물론 교직원 모두 신입생 여러분들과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았을 때 맨 처음 길을 내며 묵묵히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남들이 그 길을 따라갈 때 안주하지 않는 새로움으로 더 큰 길을 준비했습니다. 모두가 환호하며 인정할 때 더 큰 세상을 꿈꾸며 변화의 길을 열어갑니다. 월드 챌린저 영진, 영진전문대학교.
최초, 최고, 전국 일 위. 우리 대학의 수많은 위상은 곧 여러분들의 프라이드가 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하기 위해 우리 대학 최재영 총장님을 비롯한 교수님들, 그리고 총학생회장의 축하 메시지를 차례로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새봄과 함께 늘 활기차던 교정과 달리 텅 빈 운동장과 강의실을 보고 있으니 총장으로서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국가적 재난 상황이 발생한 현 상황에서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고 해야 할 것은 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새봄과 함께 영진의 한 가족이 된 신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친애하는 신입생 여러분, 영진전문대학교는 사십삼 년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전문대학이며 최고 명문대학이라고 자부합니다. 주문식 교육으로 더 많이 알려진 우리 대학은 올해도 변함없이 교육부가 발표한 취업 결과에서 사 년 연속 취업률 전국 일 위를 기록하였고 해외 취업에서도 사 년 연속 전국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학으로 구 년 연속 전국 일 위에 선정되어 명실상부한 최고의 전문대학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부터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대학인 영진전문대학교의 구성원이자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주인공은 언제나 남다른 생각과 행동을 해야 합니다. 저는 총장으로서 영진전문대학교에서 아름다운 청춘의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들께 부모님의 심정을 담아 몇 가지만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꿈을 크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큰 목표가 여러분들을 큰 길로 안내할 것이며 큰 결과로 귀결되게 해줄 것입니다. 둘째, 주인공 정신으로 될 방법을 찾으십시오. 여러분 모두는 성공하기 위해서 영진전문대학교를 선택했을 것입니다. 영진의 주인공으로서 안 될 핑계를 찾지 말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기 당부드립니다. 셋째, 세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진전문대학교는 글로벌 명문대학입니다. 여러분들이 세계 무대에서 주인공으로 활동할 수 있는 모든 준비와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우리 영진전문대학교는 여러분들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으며 그 누구보다 열정적인 교수님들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끝으로 코로나십구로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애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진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 신입생 여러분을 기쁜 마음으로 환영하고 건강과 행복한 대학 생활을 기원드리며 환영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진전문대학교 학사운영처 처장을 맡고 있는 박재홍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저희 학사운영처는 원스톱 서비스 지원센터, 도서관 아이티 지원센터, 교수학습 지원센터, 교무팀, 수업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여러분들의 학습과 학교생활을 지원하는 본부 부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 입학하셔서 학교생활을 하실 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생복지취업처장 정석재 교수입니다. 학생복지취업처는 학생들의 학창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하기 위하여 학생회의 모든 행사를 지원하고 협력하는 부서입니다. 또한 연간 삼백십이억의 장학금을 집행하여 학생 여러분들이 등록금 걱정 없이 대학생활을 영위하도록 지원하는 장학부서이며 여러분들의 최종 목표인 우수산업체 취업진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작년 취업률 팔십일 점 삼 퍼센트로 연간 졸업생 이천 명 이상인 전국 전문대 가운데 사 년 연속 취업률 일 위를 기록해 취업 명문대학의 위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학생복지취업처는 신입생 여러분들이 학창시절 중 잊지 못할 다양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도록 학생 행사, 장학금 지급, 취업 등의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학생복지취업처를 많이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Hello, my name is Alfredo Oquendo. I am the professor and head teacher of the English Education Department. First of all, I wanted to congratulate you for being part of the Yeungjin family. I really encourage you to study hard, to make sure that you get everything done. I encourage you because I want to make sure that, uh, you, after, after Yeungjin, that you come out as better people and better professionals. There is nothing in this world that I want more than, uh, the students here to go on to have better lives, to have successful careers. And I think, and I strongly believe that everyone at Yeungjin and all the staff here, from teachers to administration, want you to be successful. So welcome again to Yeungjin and fighting.
신입생 여러분, 주문식 교육의 산실인 영진전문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팔천학우를 대표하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총학생회 회장 권문경.
부회장 박가민입니다.
저희 제사십삼 대 비트윈 총학생회는 학생들의 권익과 복지를 위해 존재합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여 학교에 요청하고 신속하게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즐겁고 유익한 캠퍼스 생활을 위하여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로나로 인해 학우 여러분께 직접 입학 축하 인사드리지 못한 점 너무 아쉽습니다. 부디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뵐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와 학생회 사이에서 소통하고 발전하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장님께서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다음으로 우리 학교의 다양한 계열 학과를 둘러보면서 교과를 함께 들어볼까요?
첨단 계열 학과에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개념의 교육. 학생과 기업이 모두 만족하는 맞춤형 주문식 교육에 모두가 주목합니다. 공급자 위주에서 수요자 위주로 긴밀한 산학협력 아래 졸업 후 진출할 산업체로부터 인력을 미리 주문받아 맞춤형 인재를 키워내는 대학. 이론 중심에서 현장 중심으로 산업체에서 활발하게 활동한 교수진과 실제 산업 현장과 똑같은 첨단 실습 도구를 갖추고 산업체가 필요로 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 멈추지 않는 전진으로 변화하고 또 변화해왔습니다.
화랑의 허리띠는 달고운덕에 팔공산 푸른 줄기 뻗어내린다. 보아라 민족의 혼사라도고 우리의 높은 전당 광명의 등불 슬기로운 학문과 기술을 닦아 대역사 창조하리 영진전문대학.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수업이 시작되기까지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대학생활, 영진인 모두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만나요.
영진이 걸어온 길이 이 땅의 교육 발전에 하나의 밀알이 되고 영진에서 닦아온 실력이 더 넓은 세계로 오를 힘찬 날개가 되도록 영진이 약속합니다. 시대의 빛으로 거듭날 미래의 리더를 키우는 대학. 세계 무대에서 꿈을 펼치는 글로벌 리더를 키우는 대학. 영진이 또 하나의 위대한 길을 만들어갑니다. 주문식 교육의 산실, 영진전문대학교.